버리자, 버리자. 이번 판 버린다.
쏴라, 쏴라, 쏴라.
이번 판 버린다. 씨발. 와. 아, 이거. 오, 나이스.
영원이 좋아. 영원이 좋아.
오.
영원이 좋아. 던져. 종이 좋아. 해도 돼, 해도 돼.
빙신 새끼.
스텝 백도 해. 해도 돼, 해도 돼.
욕 녹음했어요, 욕.
영원이 해도 돼. 흔들어 봐, 흔들어 봐, 영원아.
수비 좋아. 오, 쉣. 너무 쉽다.
영원이 좋아, 영원이 좋아. 살 빼자, 살 빼자. 이야, 정규 좋다, 정규 좋다. 다 왔다, 다 왔다.
왜 수비 소통이 안 되지, 저기? 오. 좋았네.
오, 정규 좋았다. 좋아, 버틀러 갔다, 버틀러. 막아라, 막아라. 어디 가노, 어디 가노? 카운트, 카운트.
아, 아깝다.
아, 바로
영원이 좋아. 좋다, 영원아. 이야, 찬웅이 좋다. 5초, 4.
싸우지.
영원이 좋아. 이야. 영원아 좋다, 영원아 좋다. 멋지다, 영원아. 좋다, 이번 판은 버린다.
애초부터 버렸어.
하고 싶은 거 해, 하고 싶은 거. 하고 싶은 거 해.
Deep three.
Step back, step back.
Deep three. 아, 이 카메라 귀찮네.
찬웅이 올라가야 돼. 5, 4, 3. 영원이 좋아.
와. 와, 저 왜 그렇지?
좋아, 영원아. 어깨 흔들어. 찬웅아, 고개 들어라, 임마.
찬웅아, 나가 뒤져라.
영원이 좋아. 가요, 형. 가요, 형. 형 가. 형 하고 싶은 거 해.
1분 30초.
가라, 정규야, 가라. 해봐라, 정규야. 1대1 해라. 해라, 정규야. 안 하네.
오. 너무 빨리 했네.
전부 다 뭐, 한 명만 아니고 전부 다 체력이만.
체력 보자, 내가.
좋아. 30초, 30초.
한 경기를 너무 열심히 뛰네.
영훈이 좋아. 네. 한 경기 이겼으면 됐다.
맞아요.
영훈이 좋아.